자기보다 현명한 사람 앞에서는 침묵을 지켜라. 남의 얘기를 중간에 가로막지 마라. 대답할 때 서두르지 마라. 항상 핵심을 찌르는 질문을 하고 조리 있는 대답을 하라. 자기가 모르는 것은 솔직히 인정하라. 지혜로운 사람은 본 것을 이야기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들은 것을 이야기한다. 임금은 나라를 다스리지만 현 있는 임금을 다스린다. 다섯 명의 지혜로운 자가 오백 명의 무식한 자들보다 낫다. 누가 현자인가? 모든 사람들로부터 배우는 사람이 현자이다. 자기를 아는 것이 최대의 지혜이다. 자기 생각이나 주장을 부인하는 사람에게는 진리의 가르침이 보인다. 올바른 자는 자기의 욕망을 절제하지만 올바르지 않은 자는 욕망에 이용당한다. 사람을 알려면 그의 지갑, 쾌락, 그리고 불평을 보라. 사람에게 자신을 갖게 하는 세 가지가 있다. 좋은 의복, 좋은 가정, 좋은 아내이다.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이 있다. 그것은 젊은 때에 결혼하여 함께 살아온 늙은 아내이다. 아내를 이유 없이 학대하지 말라. 하나님은 그녀의 눈물방울 수를 늘 헤아리고 계시다. 부부가 진정으로 서로 사랑하고 있으면 칼날 폭만큼의 침대에서도 잠잘 수 있지만 서로 반복하기 시작하면 십 엠나 폭이 넓은 침대로도 너무 좁다. 모든 병 중에서 마음의 병만큼 괴로운 것은 없다. 모든 악 중에서 악처만큼 나쁜 것은 없다. 노화를 재촉하는 네 가지 원인이 있다. 공포, 분노, 아이들, 악처이다. 서로 재혼인 사람끼리 결혼하면 침대에는 네 사람의 남녀가 자게 된다. 사랑을 하고 있는 자는 타인의 충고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 불순한 동기에서 생기는 애정은 그 동기가 사라져갔을 때 죽어버린다. 가정에서 부도덕한 일을 하는 것은 과일에 벌레가 붙은 것과 같다. 아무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퍼져간다. 행복에서 불행으로 바뀌는 것은 순간적인 일이나 반대로 불행을 행복으로 가꾸는 데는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 인간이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은 소홀히 생각하고 자기에게 없는 것은 탐을 낸다. 이 세상에는 도가 지나치면 안 되는 것 여덟 가지가 있다. 여행, 여자, 재산술, 수면, 약, 향료가 그것이다. 이 세상에는 지나치게 많이 사용해서는 안 되는 것 세 가지가 있다. 빵을 만들 때 넣는 이스트와 소금, 망설임이 그것이다. 좋은 음악, 고요한 풍경, 은은한 향기는 인간의 마음을 평온히 가라앉힌다. 나무는 그 열매로 평가되고 인간은 그가 한 말에 의해 평가된다. 인간은 삶은 세 가지에 의해서 완성된다. 지식과 재산과 선행이다. 가장 훌륭한 지혜는 친절함과 겸허함이다. 당신의 혀에게 나는 잘 모릅니다라는 말을 열심히 가르쳐라. 물고기가 언제나 낚시 바늘에 입이 걸리듯 인간 또한 입이 문제이다. 항상 침묵 속에 있는 사람은 신에게 가까이 있는 사람이다. 그러니 행동이 가벼운 사람은 쓸데없이 입을 놀리고 곧바로 고독과 초조함을 느낀다. 악한 것은 처음엔 달콤하지만 나중에 쓰다. 그러나 선한 것은 처음은 쓰지만 나중엔 달다. 만약 인간에게 악의 충동이 없으면 집도 세우지 않고 아내도 얻지 않고 아이들도 만들지 않고 일도 하지 않을 것이다. 만약 당신이 악의 충동에 사로잡히면 그것을 내쫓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배우기 시작하라. 아침 늦게 일어나고 낮에는 술을 마시며 저녁에 쓸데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 인간은 일생을 간단히 헛되게 만들 수 있다. 매일매일 자기 자신을 죽여가는 자는 이승도 저승도 갈 곳이 없다. 우물에 침을 뱉는 자는 언젠가 반드시 그 물을 마시게 된다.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난 사람은 악의 충동도 그만큼 강하다. 성품이 나쁜 사람은 이웃의 수입에 마음을 쓰면서 자기의 낭비에는 마음을 쓰지 않는다. 악을 행할 때는 일시적인 쾌락이 주는 즐거움과 그것에 뒤따를 불행을 함께 저울에 올려보라. 물건을 훔치지 않은 도둑은 자기를 정직하다고 생각한다. 죄는 처음에는 여자처럼 약하나 내버려두면 남자처럼 강하게 된다. 남을 헐뜯는 험담은 살인보다도 위험하다. 살인은 한 사람밖에 죽이지 않으나 남을 헐뜯는 것은 세 사람을 죽인다. 자기 자신과 상대방 그리고 그것을 듣고 있는 사람이다. 손가락이 자유롭게 움직이는 것은 험담을 듣지 않기 위해서이다. 험담이 들리면 얼른 귀를 막아라. 아무리 선인이라도 입이 나쁜 인간은 악취가 심하게 풍기는 가죽 공장과 같은 것이다. 그 사람 입장에 서기 전에는 절대로 그 사람을 욕하거나 책망하지 마라. 친구에는 세 부류가 있다. 음식과 같아서 매일 필요한 친구, 약과 같아서 가끔 필요한 친구, 질병과 같아서 항상 피해야 하는 친구다. 지금 힘이 없는 사람이라고 우습게 보지 말라. 인간은 타인의 사소한 피부병은 걱정해도 자기의 중병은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 공짜로 처방전을 써주는 의사의 충고는 듣지 마라. 힘없고 어려운 사람은 백 번 도와줘라. 그리고 평판이 나쁜 사람은 경계하라. 강아지가 의자에 오르는 것을 놔두면 나중에는 식탁에 오른다. 물이란 본디 산정상에 머물지 않고 계곡을 따라 흘러가는 법이다. 이처럼 진정한 미덕은 다른 사람보다 높아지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머무르지 않으며 겸손하고 낮아지려는 사람에게만 머무는 법이다. 남자가 여자에게 끌리는 것은 남자로부터 늑골을 빼앗아 여자를 만들었으므로 남자는 자기가 잃은 것을 되찾으려고 하기 때문이다.